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지금 제가 영상을 <laughs> 지금 찍어보는데요. 지금 여기가 어디냐면 제가 최근에 이사를 하느라 너무 정신이 없었어요. 그리고 여기는 지금 집 공사를 하기 위한, 어, 방인데요. 미국은, 어, 바닥에 뭐 카페트도 있고 이렇게 하드우드도 있고 뭐 여러 가지인데 지금 다 뜯었어요. 셀프예요. 지금 스스로 직접 공사를 해야 돼서. 보이세요? 지금 페인트는 칠해놨어요. 음, 너무 볼품이 없죠? 그리고 바닥에 필러, 이게 우드 필러라고 해서 음, 이 집이 조금 오래된 집이에요. 지금 천구백사십오 년생인가? 그래서 너무 오래되고 고치고 살질 않아서 전에 주인이 이렇게 구멍도 많고요. 보이시죠? 그래서 필러로 지금 솔직히 대충 해놨어요. 어차피 저희가 샌딩을 해야 돼서 샌딩하고 다시 필러 채우고 그 다음에 어, 이제 다시 색을 입히는 작업을 할 거거든요. 그래서 몰딩도 이렇게 뜯어내고, 정말 옛날 집이라서 몰딩이 못으로 박혀 있었대요. 그래서 작업하기가 굉장히 힘들었고, 그리고 이런 전기 콘센트 이것도 지금 막 튀어나온 그런, 뭐라고 해야 되지? 그랬는데 지금 안쪽으로 다 집어넣었어요. 이거는 water vacuum이라고 하나요? 아무튼 청소기인데 되게 공사 현장에서 많이 쓰는 거예요. 이렇게 이 사다리는 좀 힘없어 보이지만 그래도 쓸모가 있긴 해요. 사다리가 두 개인데 일단 이 방에 가벼운 걸로 갖다 놓고 작업을 하고 있고요. 자, 이런 홈디포 가서 하드우드 사온 거예요. 왜 그러냐면 여기가 옷장 자리예요. 근데 처음에, 아이고 잠시만요. 다시. 여기가 옷장이 있었던 곳인데 미국은 옷장이 있어야지만 방으로 쳐줘요. 옷장이 없으면 방으로 쳐주질 않아서 꼭 옷장이 있어야 되는데, 옷장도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음, 안으로 들어가 있는 빌트인이 있을 것이고 지금 나와 있는 것도 있는데, 저희는 나와 있는 그러한 옷장인데 너무 오래됐고, 그리고, 어, 보시면 너무 작아요.
<laughs> 옷걸이조차도 안 들어가요. 그래서 음, 어, 그러니까 뭐라고 해야 되지? 이 사이즈를 늘려야 되는 거예요. 폭, 너비? 그래서 지금 다 허물고 다시 만들기 위해서 지금 이렇게 해놨는데, 얘네들 왜 줄줄이 세 개 이렇게 있냐면, 어, 무거운 걸 좀 올려놔야 눌리는 그것 때문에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어떤 거냐면, 이 자리가 이제 옷장 벽이 세워질 것인데 한 이 정도는 더 넓게 나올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이 안에 거, 안에도 옛날 아주 그 기본 베이스 우드를 해놔서 하드우드 올리기 전에, 그래서 조금 저희가 하드우드를 홈디포 가서 사서 이걸로 지금 메꿔 놓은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풀로, 풀? 접착제? 이걸로 지금 해놓은 상태라서 지금 발로 밟을까 어쩔까, 뭐 제가 하루 종일 올라가 있을 수도 없고 해서 무거운 이, 이 캔? 이런 걸로 그냥 올려놓은 거고요. 이미 아마 다 말랐을 거예요, 지금. 그래서 여기도 다시 다, 어, 벽 세울 거고요. 그래서 일단은 지금 이사 와서 저는 이런저런 거를 하느라 요즘에 영상을 많이 못했어요. 음, 지금 집은, 어, 이 모양입니다. <laughs> 페인트를 칠하니까 정말 달라 보여요. 그리고 좀 집이 작거든요. 랜치 스타일이라서. 그러니까, 어, 주택인데 미국 그 이 층 집, 삼 층 집이 아니고요. 일 층 단층이에요. 그래서, 음, 요렇게 방이 좀 작아요. 거기다가, 어, 집이 작으니까 방이 당연히 작은 거고. 이렇게 이런 걸 잘 보셔야 되는 게, 저희가 이제 샌딩하고 변화된 모습을 조금 영상으로 올려볼까 봐요. 음. 아, 이거 보세요. 아, 너무 오래된 집이라서 생각 같으면 다 허물고 다시 벽도 다 하고 싶은데, 음, 돈이 돈인지라 어쩔 수 없이 이렇게 해야 돼요. 그래도 이렇게 햇빛은 참 잘 들어오죠. 음. 너무 좋아요. 이 밖에 잠깐 보실까요? 아, 어떻게 보여드려야 되나? 잘 안 보이네요. <laughs> 이렇게? 그냥 이런 밖에 모습이에요. 아무래도 편집할 것 같은데요? <laughs> 잘 안 나와요. <laughs> 이렇게 해서 일단은 저기서 햇빛이 보이세요? 여기 햇빛 정남향이 아니고요. 살짝 비틀어진 남향이라서 저렇게 해가 들어와요. 지금 시간은 아침이거든요. 한 여덟 시, 아홉 시 되려나? 아홉 시는 안 됐고 한 일곱, 여덟 시 정도? 지금 저 정도 올라갔으니까 네. 이렇게. 자, 그래서 저는, 어, 방뿐 아니고 키친, 주방도 작업을 해야 되고 하나하나씩 살면서 공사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재밌는 건 저희가 지금 거실에서 자요. 먹고 자고. <laughs> 지금 키친 캐비넷, 어, 그것도 지금 다 빼야 되거든요. 공사를 해야 돼서 <laughs> 살면서 하는 거라 조금 그렇죠. 음. 근데 요즘에는 제품이 좋아서 페인트나 이런 것도 냄새도 안 나고 금방 마르고 금방 냄새가 빠져요. 이렇게. 원래 이 페인트도 약간 누리끼리하고, 어, 군데군데 누리끼리하고, 어, 그리고 그 뭐라 그러지? 우리 예전에 하얀색 건물, 하얀색 집이면 뭐라고 했죠? 무슨 뭐, 뭐, 무슨 병원, 막 정신병원, 뭐 이상한 뭐 그런 건물이라고 했잖아요. 그, 그런 것처럼 여기가 되게 막 하얗고 누리끼리하고 이게 많았거든요. 근데 지금은 깔끔하게 약간 그레이 톤으로 해서 한 건데, 아, 이게 잘 색감이 표현이 안 되고 이 햇빛도 이게 실제로 보면 너무 예쁘거든요. 근데 표현이 안 되는 게 너무 아쉬워요, 집이. 제가 영상을 잘 못 찍는 건지 어쩐지 모르겠는데, 음, 아무튼 여기가 안방이 될 곳이에요. 음. 여기에 침대 들어오고 이제 해야죠. 거실에 있는 침대를 <laughs> 안방부터 공사를 하고 그 다음에 저희가 이제 뭐 거실을 하던 뭐 작은 방으로 가던 이렇게 할 거예요. 아, 이게 예전에 살던 사람들이 어떻게 뭘 했는지 모르겠는데 이거 보시면은 검정 거 있죠? 이게 다 이렇게 뭐라 해야 되지? 홈이에요. 홈, 틈. 와, 저는 그래서 일부러 여기다가 무슨 이게 검정색이 된 게 무슨 불처럼 불난 것처럼 그런 거라서 뭐 여기다가 뭐 담배를 계속 이렇게 했나? 근데 그러진 않잖아요. 자기 집인데 불날 수도 있고. 뭘 했는지는 모르겠어요. 이렇게 이 방만 그래요. 이 방만 지금 검정 홈들이 되게 많아요. 검정 홈이라는 거는 음, 이게 보, 그러니까 이런 거, 이런 거예요. 이런 거 보이세요? 이렇게 오래돼서 파여도 조금 너무 많아요. 이런 게. 그래서 이것들이랑 지금 이런, 이런 게 필러거든요. 이거는 좀 대충 발라놓은 거라서, 그러니까 이렇게 홈을 이렇게 다 해주는 거예요. 이걸로. 이거는 그냥 하도 끝이 없어서 아무튼 샌딩을 하고 다시 하거나 아니면 이거는 바닥 작업은 다시 할 거예요. 제가 지금 오랜만에 카메라를 켜서 지금 정신이 없는데요. 말도 막 앞뒤 안 맞고 그렇죠. <laughs> 이사 와서 이렇게 저는 정신없이 지내다 보니까 어, 너무 오랜만에 영상을 올리게 됐어요. 앞으로 어, 변화되는 집, 그리고 이 집에서 어떻게 살게, 어떻게, 어, 지내는지 한번 또 다른 모습으로 알려드릴게요. 자, 그러면 나중에 다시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